쿠팡 전문가 쿠팡박사입니다. 가짜 후기 가려내고 최고 할인율 찾아내서 알려드립니다. 쿠팡을 똑똑하게 이용하려면 쿠팡박사를 찾아주세요. 5위입니다. 전기 컨벡터 히터는 안전하고 디자인이 우수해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짧은 시간에 고르게 따뜻함을 제공하며 욕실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IPX4 방수 기능도 있어요. 조용하고 편리한 조작이 가능한 난방기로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신일 프리미엄 컨벡터 히터는 디자인이 깔끔하고 소음이 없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24시간 타이머와 안전 기능으로 누구나 안심하고 사용 가능하며 따뜻한 바람으로 겨울철에 큰 도움이 됩니다. 3위입니다. 신일전자 컨벡션 히터 SEH-C2000PS는 강력한 난방력과 편리한 리모컨 기능으로 겨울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소음이 적고 은은한 온풍이 매력적이네요. 2위입니다. 신일 컨벡터 벽걸이 스탠드 히터는 간편한 작동법과 효율적인 난방 성능으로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방수 기능과 과열 방지로 안전하게 사용 가능하며 디자인도 깔끔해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 따뜻한 겨울을 보내기 도움을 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1위입니다. 홈플래닛 리모컨 컨벡션 히터 NDFL1709R은 세련된 디자인과 자연스러운 난방으로 겨울에 최적입니다. 안전성과 효율성도 뛰어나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